자, 형용사의 어순에 대한 얘기. 형용사에서 제일 먼저 첫 번째 한번 봐봐. 영어에서 형용사의 어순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일단 명사를 한번 보자. 여기가 명사야. 한번 봐봐라. 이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 첫 번째, 전치 한정사라 그러지. All, both, half, double, triple. 쉽게 말하면 이런 것들이 먼저 오고, 두 번째, 한정사야. 한정사라는 것은 소유격, 관사, 지시형용사. 이게 그냥 this나 that을 얘기한다. This나 that. 그 다음에 some, any, no. 여기서는 이 한정사는 무조건 하나만 써야 돼. 하나만. 소유격을 썼다. 관사 못 씁니다. 관사를 썼다. 지시형용사 못 씁니다. 됐지? 그럼 여기 있는 것들 중에는 하나만 써야 돼. 그 다음에 서수가 먼저 온다. 기수는 그 다음에 오고. 그래서 서기, 서기가 돼. 그 다음 큰 게 먼저 온다. 됐지? 큰 게 먼저 오고 국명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에 대한 얘기야. 그 다음 재료, 국제가 됩니다. 국제가 이렇게. 그래서 서기, 대, 국제. 됐어? 요런 기본적인 형태를 좀 외워놔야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보면은 어, 두 번째에도 우리가 이제 이 이 번과 같은 경우인데 어, 일반적으로 보면 보통 what, what 있지? such, rather, 그 다음 quiet 뭐 이런 것들은 관사가 먼저 와야 돼. 그리고 형용사가 뒤에 옵니다. 됐어? 요 순서 때문에 또 문제가 많이 나오기도 해. 그리고 또 한번 볼까? 이제는 how, so, too, as가 오제. 이게 오면 형용사가 먼저 와야 돼. 그리고 관사가 뒤로 갑니다. 또 하나 이제 뭐냐면 요것들은 누구를 강조하냐면 이 명사를 강조하는 거야. 그래서 이 명사가 생략되면 안 돼. 그리고 이거는 a를 붙이기 때문에 이 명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어 반드시 단수가 되겠지만 명사를 강조할 때 얘가 만약에 복수가 되지, 이 명사가 복수가 될 수도 아니다, 그지? 그럼 얘가 복수가 되면 이 a는 어떻게 되겠어? 이거 없어진다. a 없어지고 이거를 복수로 만들어서 s나 es를 붙여도 괜찮아. 자, 근데 문제는 이거야. How, so, too, as야. 그럼 이건 누구 강조하느냐면 형용사를 강조한다.
그래서 이 뒤에 a와 명사가 생략이 되기도 한다. 생략이. 그리고 나서 이놈을 만약에 복수형으로 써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형용사 how, so, too as는 형용사를 강조하기 때문에 그 뒤에 명사를 복수형으로 만들 수는 없어. 만약에 하게 되면 단수만 써야 되고, 만약에 복수형을 쓰고 싶으면 요 놈을 써야 돼. 됐니? 요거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삼 번도 한번 봐봐. 원칙상 enough라고 하는 것 있지? 원래 enough라고 하는 것은 얘가 형용사나 부사가 됐을 때는 뒤에서 수식하거든. 왜? 얘는 부사로 쓰기 때문에 그렇다. 여기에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를 앞에서 수식할 때는 이건 틀린 모양이 돼. 그래서 절대 이렇게 쓰지 않는다. 근데 명사일 때는 좀 달라. 가령 볼까? enough가 앞에서 수식하면서 명사가 되면 이거는 형용사야. 또 명사를 enough가 뒤에서 수식하지. 그럼 이것도 역시 형용사야. 그럼 enough는 부사로 쓰이기도 하고 뭐로도 쓰이기도 한다? 형용사로 쓰이기도 한다는 거야. 됐지? 그럼 위치는 방, 당연히 바뀌어야 된다. 이해되나? 이 가장 기본적인 상식인데 혹시나 요즘 이제 수행평가에서 영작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그지? 많이 물어보니까 enough, 충분해 라고 하는 표현 많이 기억해야 돼. 특히 이 번 같은 경우도 이 순서를 좀 더 잘 기억을 해라. 자, 그 다음 사 번 또 한번 가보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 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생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왜냐? 이것 때문이야. 원래, 원래 many는 단수가 복수가 many는 많은이라고 해서 이게 원래는 그 뒤에 누가 와야 돼? 복수에 해당하는 명사가 온다. 됐나? 자, 복수 명사가 와야 돼. 그런데 이건 특이하게도 a를 가지고 오는 단수 명사는 쓸 수 있어. 이해됐냐? 근데 선생님 예를 들어서 a가 없으면요. 그러면 복수로 써야 돼. 됐어? a를 썼다. 그러면 단수 써. 예를 우리가 이제 많은 학생을 영어로 뭐라 하지? Many. 많은 학생을 many student 이래 하면 되겠지? 자, 요 상태가 됐을 때는 이게 s를 꼭 붙여야 돼. 됐어? 이거 붙여야 된다. 이래 될 때는 이 many 때문에 s 붙이는 게 맞아. 근데 이거를 many 썼어. 그 다음에 a를 붙였어. 그 다음에 student야. 이래 돼버리면 이건 s 쓰면 안 돼.
a를 붙여야 돼, 앞에다가. 뜻은 둘 다 어떻게 노? 같은 거야. 많은이란 뜻이야. 이해되나? 요거는 꼭 기억하고. 그 다음, 뭐 요건 잘 알 거야. 원래 thing이나 body나 뭐 one이나 이런 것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의 위치가 뒤에서 수식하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something, nobody, anyone 하면 그 뒤에 형용사가 와서 수식하는, 뭐 요건 잘 알 거고. 그 다음, 자, 이 번에 있는 이것을 별표를 세 개를 해라. 이게 정말 중요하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A로 시작하는 형용사들이 있다. 이거는 서술적 용법으로만 쓰입니다. 그래서 절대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면 안 돼. 누가? a로 시작하는 형용사. 밑에 예문 봐봐. Alike. 비슷한. 맞지? Asleep. 자고 있는. Awake. 깨어있는. Alive. 살아있는. Afraid. 두려워하는. Alone. 혼자야. 이 녀석들은 뒤에 명사가 오면 틀립니다. 알겠니? 앞에서 뒤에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 영어에서 너희들 아는 a, a에 원래 어원적으로 쓰이는 전치사가 있어. 그게 바로 on, in, 그 다음에 어, 여기 form이 아닙니다. 이 form이 아니고 이 from이야, from. 요거 고칩시다. 자, from의 성격을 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on, on 다음에 이 live를 붙이죠. 이렇게. 이게 살아있는 이란 뜻이야, 이게. 이거를 alive하고 같은 거야. 그래서 얘가 마치 부사구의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명사를 수식하지 못해. 그 지금 보는 요런 형태야. Alive animal 하면 틀린 거야. 어떻게 바꿔야 되겠어? Living animal이야. 살아있는 동물. 이렇게 바꿔야 돼. 또 alone은 명사 뒤에서 only의 뜻으로서 부사 역할도 할 수 있다. alone은 혼자. 근데 lonely 하면, 자, lone 다음에 ly 붙으면 이건 오히려 ly 붙었다고 해서 이걸 부사로 보면 안 돼. Lonely 하면 외로운, 이거는 형용사로 봐야 돼. 이거는 오로지, 이거는 오히려 뭐야? 부사로 볼 수 있어. 이해되지, 그지? 요런 걸 헷갈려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여기 한번 봐봐. 이제 보면 alive, 그지? 살아있는, living, 살아있는, live, 살아있는, 근데 생생한, 생방송의라는 뜻으로 쓰인 게 live야. 그 다음에 lively, ly 붙이는데 이거는 살아있는, 활기찬이라고 해서 이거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둘 다 사용하는 거야. 활기차게, 생기 있게. 맞지? 요거 별표 두 개 꼭 외워야 합니다.